천안시 중앙도서관이 청소년들의 자기개발을 위해 청소년 하반기 강좌를 마련했습니다. 천안시가 운영하는 청소년 하반기 강좌는 중학생과 고등학생 각각 15명을 대상으로 청소년 리더십과 스피치 교실이라는 주제로 지난 8일 시작해 오는 12월 10일까지 매주 토요일 진행됩니다. 여기에다 청소년 자기주도 학습 코칭 특강도 준비돼 오는 10월 22일과 11월 12일 중학생과 고등학생으로 나누어 실시합니다. 천안시 중앙도서관은 청소년 강좌를 통해 청소년의 자기개발의 기회를 제공하고 더불어 청소년 문화의 집 시설 이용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시 중앙도서관은 지난해 천안시 사립작은도서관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이 이루어짐에 따라 사립작은도서관에 대한 운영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지원 관련 사전 설명회를 마련해 10월 14일 오전 10시 중앙도서관 4층에서 개최합니다.